안녕하세요. 꽃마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굿즈, 나만의 굿즈 만드는 방법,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굿즈 좋아하시나요? 저는 책을 살 때 따라오는 굿즈를 참 좋아합니다. 내가 만든 책으로 굿즈 제작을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자신만의 굿즈를 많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우리나라에도 해외 사이트 엣시처럼 데이터만 올려서 판매를 하는 곳은 없을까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렇게 찾게 된 곳이 굿즈를 제작하는 곳, 바로 위드굿즈와 마플샵입니다. 마플샵에 판매를 하고 싶다면 바로 등록이 되는 게 아니라 셀러 신청을 일단 해야 합니다. 마플샵에 셀러 신청할 때 준비해야 될 사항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첫째로 샵 이름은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업을 활용해서 만든 것을 보내기도 했지만, 다른 분 얘기를 들으면 자신만의 SNS 주소, 블로그나 인스타나 유튜브가 있으면 거기에 올라가 있는 다양한 자신만의 이야기나 스토리나 디자인 요소 이런 것들이 모두 포트폴리오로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셀러 신청을 하고 나면 한 3일 정도 지나면 답변이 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어요. 이렇게 답변을 받고 나면 이제 상품 등록과 판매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제가 상품 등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플샵에 일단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상품을 만들어 볼게요. 상품 만들기 먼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다양한 상품들이 일단 있지요. 새 상품을 등록할 거면 여기 플러스 선택하시면 여기에서 내가 무엇을 만들 건지 고를 수 있어요. 티셔츠, 후드, 핸드폰, 이렇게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고, 쿠션, 수건. 여기에서 무엇을 만들 것인지 아무거나 선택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가방 에코백 선택했어요. 자, 여기에서 각각 가격이 다 있지요. 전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이미지가 떠요. 그러면 나는 이미지 업로드, 내가 만든 이미지를 업로드 하셔도 돼요. 전 이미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자, 여기에 무엇을 넣을지 책 이미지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늘리셔도 괜찮고, 아예 좀 자르고 싶은데요. 그러면 자, 변형 눌러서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조금 잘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완료. 예. 자, 적용이 됐어요. 자, 요렇게 여기 PNG 파일이 아니어서 약간 하얀데 얘 말고 다른 이미지 한번 넣어 볼게요. 다른 이미지, 요거는 PNG로 되어 있어요. 자, 얘는 일단 삭제해 주시고, 자, 요거를 올려볼게요. 자, 이건 바탕이 없지요. 이게 PNG 파일이에요. 자, 바탕이 없는 게 이렇게 투명한 게 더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 완료. 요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선택 완료했어요. 자, 이제 완성. 일단 저는 비공개로, 공개, 비공개 선택하시고, 저는 비공개로 일단 제목은 위로라는 제목을 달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 가격 있죠. 기본 소비자 가격은 24,000원 시작이에요. 그리고 내 디자인 가격은 1,000원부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통 1,000원에서 10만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보통은 소비자 가격이 있기 때문에 1,000원에서 한 3,000원, 1,000원, 2,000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은 2,000원에서 3,000원으로 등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1,000원 이렇게 하고, 여기 기간이 있나요? 기간 설정할 수 있어요. 자, 수량은요. 수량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상품을 생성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드 굿즈 같은 경우에는 셀러 신청 없이 바로 회원가입하고 바로 상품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상품 등록하러 가볼게요. 자, 위드 굿즈에 일단 들어왔고요. 일단 회원가입 저는 이미 끝났으니까 바로 만들어 볼게요. 위드 굿즈, 굿즈 만들기 클릭하시고 굿즈 판매할 거예요. 그죠? 판매하기 클릭. 다음에 나의 디자인 굿즈 판매 약간의 동의를 하고, 자, 이미지 넣을 거예요. 이미 만들어진 이미지를 일단 가져왔어요. 저는 초록꽃다발이라고 하는 로고 가져왔어요. 제목 입력하고 디자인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전 이렇게 적어줬어요. 자, 그리고 태그도 선택할 수 있어요. 뭐 일러스트인지 로고인지 여기서 5가지, 저는 꽃이랑 생기발랄, 자연 이렇게 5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내가 만들 수 있는 이미지들이 떠요. 위드굿즈는 투명한 컵 같은 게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 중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만들고 싶은 것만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2개 머그컵도 선택하고, 자, 일단은 하나하나씩 들어가 봐야 돼요. 사이즈가 작게 들어가거나 뭐 해상도도 봐야 되니까. 아, 이건 최대치가 안 키워지네요, 더 이상. 자, 이렇게 선택하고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것도 한번 만져볼게요. 자, 쭉 늘려서 가운데 맞춤 하고 완료. 이렇게 해서 선택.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그컵도 한번 만져볼게요.
좀 늘려서 이것도 가운데 손잡이가 어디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오른쪽에 있어서 오른쪽에 맞춰서. 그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하고 떠요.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나의 굿즈들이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등록하기 클릭하시면 등록이 완료가 됐어요. 자, 등록이 완료가 되면 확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해상도나 뭐 여러 가지. 그리고 해상도에 이상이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는 연락이 오는데 그때 수정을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하시면 됩니다. 두 곳 모두 등록을 해보시길 권하고 싶고요. 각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입맛에 맞는 곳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마플샵이 좀 더 상품, 굿즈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어서 저는 마플샵을 좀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는 목업으로 디자인한 작업 그대로 이렇게 굿즈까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자신만의 작품을 이렇게 올리실 수 있어요. 제 마플샵과 위드굿즈는 아래에 링크 걸겠습니다. 저의 굿즈에는 각각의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재능기부로 만들어진 작가님들의 책으로 디자인 작업을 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각각의 책들을 홍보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요. 많은 작가분들 책이 좀 더 알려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Makes you wonder.